오늘은 <clears throat> 요한복음 그 세 번째 시간 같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창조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네 가지 시각이 있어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 다 다른데요. 마태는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그리고 마가는 예수님을 고난받는 종으로, 누가는 예수님을 인류의 보편적인 구원자로, 그러나 요한은 예수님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동등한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그 사복음서 저자에 비해서 완전히 다른 시각인 것입니다. 자, 그 요한복음은 그래서 천지 창조하신 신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창세기와 똑같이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기 아르케라고 이 태초라고 하는 데는 절대적인 시초를 나타내고, 다시 말해서 어떤 시간 내에서의 시간이 아니, 시작이 아닌 절대적 시작으로서의 세상 이전에 선재하신 분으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세상과 함께 시작한 시간보다 먼저 존재했다는 뜻을 아르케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곳곳에 예수님께서 세상 이전에 선재하신 분으로 나타나기 위해서 요한복음 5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이런 표현이 마태, 마가, 누가에는 없어요. 이 요한복음에만이 있는 예수님께서 뭔가 예전부터 처음부터 계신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5절에도 보면은 아버지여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이런 표현이 요한복음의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이 로고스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로고스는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어요. 근데 로고스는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에 이미 존재했고, 만물이 창조될 때 하나님이 바로 이 로고스와 함께 로고스를 통하여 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성경에는 이게 말씀이라고 일반적으로 번역이 됐는데요. 근데 이것을 한자 문화권, 일본 성경책이나 중국 성경에는 보면 로고스를 말씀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도라고 번역합니다. 이 도는 단순히 길이라는 뜻 외에 우주의 근본 원리, 우주의 생성 원리, 인간의 규범 등 보다 좀 포괄적이고 굉장히 깊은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기서 우리나라 성경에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함께라고 번역한 게 원어상 잘못됐어요. 실제로는 이게 프로스라는 뜻인데 프로스는 함께가 아니고 여기 보면 뭐뭇을 향하여 뭐뭇 쪽으로 마주보고 이런 헬라어의 의미가 더 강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이 로고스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주하고 계셨으니 이 로고스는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번역해야 옳은 번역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그 프로스라는 그 전치사를 옳게 번역을 하면은 향하여 마주하고 있다 그러는데 이걸 번역하면은 이런 겁니다. 성자 예수님은 <clears throat> 성부 하나님을 향하여 마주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 뜻은 그분의 생각과 행동과 모든 계획이 아버지를 향하여 살아내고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우리의 모든 계획과 뜻과 행동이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있어야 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곳곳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보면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렇게 삼위일체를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14장 9절에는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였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이러면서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하나이라는 뜻을 많이 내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삼위일체의 이 다이아그램을 보면은요, 아버지 하나님은 항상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을 나타내요. 아버지 하나님 자신보다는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더 표현하고 <clears throat> 예수님은 항상 아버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만을 나타내시고 성령 하나님은 항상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삼위일체 정신은 나를 드러내지 않는 정신이 숨겨져 있어요. 삼위일체 정신을 한마디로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겸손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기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런데 제가 여러분 보듯이 1번하고 2번을 써놓은 이유가 다릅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이 말씀하신 1번에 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고요. 또 이 2번에 이 말씀은 할 때 이 하나님은 이 하나님 앞에 정관사가 빠져 있어요. 왜 보통 하나님이 삼위일체를 가리킬 때 그 특정한 분을 뜻하는 정관사를 빼므로써 삼위일체 하나님을 표현할 때 아주 독특하게 쓰는 방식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시니라 정관사가 빠진 하나님, 즉 세 분의 하나님을 동시에 말씀하실 때 쓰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1번은 예수님이지만은 2번의 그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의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의 모든 저서는 삼위일체로 시작합니다. 사도 요한의 저서는 보면은요, 요한복음, 요한 1서, 2서, 3서, 요한계시록이 있는데 이 모든 저서들은 놀랍게도 모두 다 삼위일체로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자, 다시 말하면은 요한 1서는 보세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해놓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놓고 요한복음 1장에는 그 우리 영어로 in the beginning에서 태초에로 시작하는 반면에 요한 1서 1장은 태초부터로 시작합니다. 이건 굉장히 큰 뜻이 있는데요. 태초에 in the beginning이라고 시작하는 거고, 두 번째는 태초부터 이 from the beginning 해서 뭔 차이가 있냐면은 요한복음은 태초와 그 이전을 설명하고 그 요한 1서에 나와 있는 편지서는 태초와 그 이후를 살필 때 표현하는 독특한 방식입니다. 요한계시록도 보면은 삼위일체로 나타났는데요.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고 장차 올 자요. 이 뜻은 바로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보여줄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1장 4절에는 아버지 성부 하나님이고 1장 5절에는요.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1장 5절에는 성자 하나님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1장 그 4절에 보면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있고 장차 오실 분, 이분은 아버지 하나님인데요. 그 보좌 앞에 일곱 영, 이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아까 계시록 1장 4절 5절에 성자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세 분이 다 동시에 보이게 돼 있습니다.
자, 계시록 3장 1절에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 성령 하나님은 항상 성경에서는 일곱 영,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일곱 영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성령 하나님을 일곱 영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사야 11장 2절에 보면은 성령 하나님을 여호와의 신, 구약 성경에는 성령 하나님을 여호와의 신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성경에는 그 여섯 영밖에 안 보이잖아요. 일곱 영이 아니라. 그런데 실제로는 지혜의 신, 총명의 신, 모략의 신, 재능의 신, 지식의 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 그러는데 이 경건의 신이 한글 성경에는 빠졌는데 원어에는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신, 성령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일곱 영인 이렇게 일곱 영이 딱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다이아그램을 어설프게 한번 그려봤는데요. 그 예수님, 하나님 우편의 예수님이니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우편의 예수님. 이렇게 요게 하나님 보좌를 이렇게 표현을 제가 잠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보좌 앞에 일곱 영, 그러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 이런 모양이 보좌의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에 의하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일곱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좌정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은 왜 요한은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묘사했을까요? 사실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어떻게 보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보면은요, 마태복음 16장 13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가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더니 더러는 예수님을 침례 요한이라, 더러는 엘리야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러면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말해요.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은행장점으로 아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매일 채워달라고, 통장을 채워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의사 정도로 봐서 내 병을 고쳐달라고 매일 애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나 저나 예수님을 정말 우리 마음속에 진짜로 이론적으로 말고 어떻게 예수님을 보고 있는지가 우리 신앙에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고백해서 예수님한테 칭찬을 받습니다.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선생님이면은 내 자신은 학생 정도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님이라면은 내 자신은 그분의 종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내 안에 예수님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면 나는 티끌보다 더 작고 먼지 알갱이보다 더 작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의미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요한은 예수님을 삼위일체시고 창조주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지 재창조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생명강을 묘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한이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봤기 때문에 재창조가 일어나는 요한계시록을 쓸 수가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렇게 봤더라면 아마 우리는 베드로 계시록이라는 책을 접하지 않았을까요? 어저께 그렇게 갑자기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도 요한 안에 예수님은 은하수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우주의 통치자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운행하시는 우주 앞에 요한의 모습은 숲속의 겨자씨보다 더 작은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 내 마음속에 자아가 거대하면은 하나님은 겨자씨만큼 작게 느껴지고요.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거대하시면은 내 자아는 더 겨자씨보다 작고 먼지 티끌보다 더 작게 느껴지는 겁니다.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셨어요. 그러면은 사도 요한의 예수님이 너무 거대하니까 사도 요한은 자신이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로고스를 우리말로 말씀의 말로 번역하고 있지만 말보다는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한자 문학과 단순히 그 도가 길이 아니라 우주의 근본 원리, 우주의 생성의 원리, 인간의 규범을 만드는 원리. 왜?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니까 그런 것입니다. 이러니 이거를 사도 요한이 로고스라고 표현했는데 마음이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더 넓고 더 깊은 표현을 하고 싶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로고스 안에 생명이 있고 로고스를 떠난 것은 생명에서 떠난 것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로고스는 생명의 근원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또 다른 표현이 등장하는데 그것은 빛, 로고스, 생명의 근원이 로고스라면은 빛도 또한 생명의 근원이 아니겠습니까? 생명의 근원은 헬라어로 φῶς라고 말하는데 로고스는 생명의 근원이고 빛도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근원과 빛은 같아요. 시편에 보면은 109장 105절에 보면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래서 왜 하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 그랬을까? 내 길의 등이라 그랬을까? 라고 볼 때 여러분도 알지만은 우리가 어두우면은 길을 어디 가지 못합니다. 어두우면은 멈춰야 돼요. 캄캄하면 멈춰야 됩니다. 그래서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는 말은 캄캄한 어두움, 칠흑같이 어두운 내 인생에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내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를 모를 때 하나님의 말씀인 그 빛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5절에 보면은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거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러는데 우리 그 새 번역에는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보면은요, 이 공동번역에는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다. 그러나 어둠이 빛을 이겨본 적이 없다. 이렇게 공동번역에는 표현하고 있어요. 자, <clears throat> 우리가 보통 빛과 소금은 늘 같이 세트로 따라갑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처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그랬어요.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소금은 모양이나 형태의 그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그 맛의 의미가 있어요. 이 말은 소금이 짠맛을 내려면 녹아야 되고 모양이 사라져 버려야 됩니다. 작은 것이라도 모양이나 형태가 있으면 곤란합니다. 우리가 소금의 이유, 성도가 왜 소금일까요? 내 이름과 명예를 드러내고 내 존재가 날마다 사람들에게 인식되고 자각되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사라져야 하고 없어져야 합니다. 내가 사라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소금이 아니에요. 소금은 녹을 때 소리가 없어요. 우리가 녹아 없어질 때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 주장도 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날마다 소금이 굵어지고 강해지고 모양이 커진다면 녹은 줄 알았는데 직원일 때 소리가 커지고, 녹은 줄 알았는데 일상생활에서 자기가 불이익을 봤을 때 목소리가 커진다면 그건 소금이 아닙니다. 소금은 다른 음식의 맛의 완성을 위해 존재하는 존재지 자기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 존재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소금은 맛의 완성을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음식의 부패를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음식의 속성을 그냥 내버려두면 썩듯이 내 마음도 소금으로 염장 처리를 하지 않으면 그냥 부패하고 타락해버리는 것입니다. 음식을 썩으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그냥 그대로 있는데 점점 더 거룩해지는 사람이 없듯이 우리는 날마다 아침마다 빛과 소금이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잠의 유혹을 이겨야 되고 또 우리가 어려움 중에도 일어나서 말씀을 보는 이유가 내가 가만히 있으면 부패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은 항상 타락한 사마리아 여인을 나무라지 않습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모은 삭개오와 사리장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간음한 막달라 마리아를 탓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간음한 여인에게 돌을 드는 바리새인이나 종교인들을 나무랍니다. 왜? 그들이 부패하는 그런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은 종교인들을 나무라는 것입니다. 어쩌면은 세상이 이렇게 되는데 아무 역할도 하지 못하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께서 볼 때 가장 안타까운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을 나무라실 겁니다. 부패하고 타락하는 세상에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한 우리들을 나무라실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마태복음 5장 14절에 나와 있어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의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우리가 말씀 묵상하고 새벽 기도하고 헌신봉사하고 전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빛이 된다고 하나님은 한 번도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소금이 되려고 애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우리는 소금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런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신 곳에서부터 우리의 신앙은 시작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그 하나님의 성도들은 빛이어야 합니다. 빛이 되려고 노력하는 존재가 아니라 빛으로 존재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빛은 그 존재만으로도 어둠이 물러가게 돼 있지 우리가 빛을 고안해내는 게 아닙니다. 빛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선행은 외부로부터 달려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빛이 임하면 어둠은 불편해서 견딜 수 없어요. 세상은 빛이 임하면 어둠을 고집하는 사람들은 불편해서 떠나지만은 밝음을 갈망하는 사람들, 생명을 갈급하는 사람들은 환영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어둠을 등경 위에 두려고 하지 않아요. 정말 사람이 비치면은 그 빛 아래로 몰려옵니다. 그래서 신실한 사람들, 품성이 훌륭한 사람들은 자신이 아무리 숨으려고 해도 숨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은 내가 빛이 아니라는 증거예요. 내가 빛이면 가만히 있으면은 사람들이 오는데 내가 빛이 아니니까 빛인 것처럼 가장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선한 말로 억지로 선한 말을 해야 되고 억지로 착한 척 해야 되고 억지로 부드러운 척을 해야 되니 이게 그게 아니니까 내가 봤을 위기 때가 닥치고 품성의 위기가 닥치면은 아, 나는 빛이 아니야, 나는 어둠이야 라고 즉시 즉시 자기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비치는 것은 사람에게 뽐내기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함이래요. 그러니 내 자신이 들어있지 않아야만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말이겠죠. 내가 드러나서 신나는 사람은 빛이 아닙니다. 내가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고 있어서 너무 행복한 사람은 빛이 아니라는 증거예요. 빛이란 그 자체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정신은 아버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듯이 우리도 삼위일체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늘 삼위일체를 드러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빛이 되라고 애쓰고 소금이 되라고 애쓰는 사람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자아를 완전히 버리고 예수님을 받아들일 때 그 자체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 안에 소금과 내 안에 빛의 그런 속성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으로 우리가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셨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